지금 제가 여기 지금 원적외선 <laughs> 의자에 앉아 있어요. 왜냐면 에어컨을 계속 쐬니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원적외선을 같이 했는데, 약간 뱃속에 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다이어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마이크로바이옴이 건강하면은 다이어트가 저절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살도 빼주고 마이크로바이옴이 면역도 시켜주고 마이크로바이옴이 열일을 다 하잖아요. 근데 얘가 제일 좋아하는 게 따뜻한 걸 좋아하는데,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요즘에 막 먹으니까 마이크로바이옴이 조금 흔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푸른 주스를 먹었더니 화장실을 갔는데 이제 대변이 좋긴 한데 급박하게 이렇게 사르르 아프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건 안 좋은 거거든요. 배가 사르르 아프면서 급하게 화장실을 가는 거는 장내 유해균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찬 냉면 같은 거 먹으면 설사하시는 분들도 <clears throat> 유익균이 모자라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주고 따뜻하게 해주면서 많이 운동을 해줘야 돼요. 이 복근 운동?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오늘은 따뜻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지금 뜨아를 먹으려고 애를 쓰는데 너무 <laughs> 힘들어. 그래서 아를 천천히 먹고 차라리 배에 찜질하는 게 낫겠어요. 아유, 뜨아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우리가 내일 하는 5일의 기적은 <clears throat> 단식 모방 다이어트라고 있어요. FMD. 그거를 따라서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longevity 다이어트라 그래가지고 몸을 착각하게 하는 건강한 식사법이라고 단식 모방 다이어트라고 시중에 책이 나와 있어요. 그거를 따라서 해서 발터롱고 박사의 이론을 따라하는 거예요. 미국의 장수연구소의 권위자 롱고 박사의 30년 연구 종합편, 예, 그거를 따라하고 SBS 스페셜 화제작 먹는 단식 FMD의 비밀의 식사법이에요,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몸이 상하는 기존 방식의 다이어트를 멈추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먹는 단식을 시작하라. 그래서 이 책은 2019년 4월에 출판되었는데, <clears throat> 보면은 연구의 수석 저자인 발토롱고 USC 교수, 생물학 교수거든요. FMD는 평소에 나쁜 식생활 습관의 영향을 상쇄하기 때문에 심장의 탄력성과 기능이 향상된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5일의 기적 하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평소에 좀 나쁜 거 먹었을 때 그거를 이렇게 해독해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그 세라젬 체온방이 진짜 좋아요. 예, 그게 체온 다이어트. 예, 체온을 이렇게 올려주고 한번 이렇게 데펴주는 거는 사실은 고강도 운동을 해버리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 온몸에 땀이 확 나면서 이게 세포가 한번 해독이 되거든요. 근데 운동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원적외선을 <laughs> 하는 게 좋아. 게으르신 분들. 그래서 세라젬 체온 같은 건데 저는 이 체온 다이어트를 해요. 예, 집에다 이거 사놓고 체온을 항상, 지금 요게 지금 체온 그거 하는 거예요. 체온. 예. 뜨아에다가 얼음 2개 정도면 그렇게 차진 않죠. 그죠? 예, 약간 미지근. 잘하셨다. <clears throat> 신나님 갔다 오세요. 지금 피곤해도 그동안에 체력을 길러놨기 때문에 나가보면 다시 컨디션이 금방 <laughs> 회복될 거예요. 야구님 안녕하세요. 야구님은 5일의 기적 이번 달에 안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야구님은 지금 네. 야구님은 좀 면역이 약하다 그랬죠. 면역이. 예. 염증이 좀 있고 면역이 약하고. 야채 잘 안 먹는데 이제 야채 먹으려고 노력하시는 거죠. 상추도 먹고 당근도 먹고 오이도 먹고. 예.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체중을 얼마 정도 감량하겠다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야구님은 얼마나 감량하고 싶으세요? <clears throat> 아, 파찌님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우리 5일의 기적 하잖아요. 파찌님. 파찌님도 지금 <clears throat> 초대를 했는데 그 링크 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연구팀이 주기적인 FMD가 <clears throat> 지방을 뺀 체중에서 지방의 무게를 뺀 것을 감소시키지 않고 내장과 피하 지방의 축적을 줄여줘서 생쥐의 비만을 예방하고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고혈당, 고콜레스테롤을 예방한다고 <clears throat> 밝혔어요. 아, 안 돼 있어요, 초대가? 아, 지금 초대를 했는데 왜 안 됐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유지방에 제가 올려놓을게요. 유지방에 계시죠? 그게 뭔가 잘못됐나 봐요. 그 유지 톡방에 올렸으니까 여기에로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찌님이 여기 계시죠? 톡방에. <clears throat> 혹시 되셨나요, 파찌님? 네, 올렸어요. 들어올 수 있으세요? <clears throat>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들었죠? 네, 다행이다. 네네, 됐어요. 네. <clears throat> 특별히 혈관하고 심장을 좋게 하는 거예요. 5일의 기적이. 예. 그래서 이것만 믿고 너무 막 먹지 마라. <laughs> 그러셨네. 예. 고칼로리 고지방 식사를 평소에 많이 하시면은 심장에도 안 좋고 이제 지방이 늘어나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긴 하는데, 예. 이거를 너무 믿고 하면 안 되고, 5일의 기적을 계속 하다 보면 심장이 튼튼해진다. 예, 이렇게 말했고, <clears throat> 단식을 했을 때 설투인이라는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된다. 이 사람이 그 설투인이라는 장수 유전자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NAD, NADH를 활성화해서 지방산화를 촉진하고 활력을 상승시킨다. 예. 여기 이제 800kcal 이하로 하는 것도 있고 800에서 1000kcal 정도로만 유지하면은 <clears throat> 그 과잉된 에너지가 NADH거든요. 요거를 태워가지고 에너지로 이제 바꾸기 때문에 세포와 조직 재생 시스템이 활성화되고 회복된다. <clears throat> 우리 몸이 1차적으로 포도당을 에너지로 쓰는데 세포 안과 세포질에서 산소가 있으면 포도당을 분해해가지고 acetyl CoA로 만들어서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서 TCA 사이클을 돌면서 NAD를 NADH로 만들어주는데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ATP라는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결과적으로. 아, 이거 생화학이에요. 너무 어려워. 그 생화학을 약대에서는 엄청 많이 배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의 NAD, NADH 비율이 중요한데 이게 잘못되면 노화, 가속 노화가 되고 잉여 에너지가 독소로 바뀌는 거예요. 이 비율이 떨어지는 것을 NADH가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에너지를 잘못 만들고 있다는 의미가 되고 두 가지 형태 산화형과 환원형의 균형을 이루며 순환이 잘 되어야 건강한 거죠. 그래서 5일의 기적에는 잉여 에너지를 확 불태워버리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가 확 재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utophagy라고 하고, 그 autophagy 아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요즘에. <clears throat> 네. NAD를 공급해주는 방법도 있지만 NADH를 5일의 기적 동안에 확 불태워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원으로 들어오지 않는다고 착각한 내 몸이 스스로 살려고 몸속에 있는 땔감을 찾아 나서서 낡고 병든 조직들을 다 쓸모없는 것들 그런 걸 다 뜯어서 태우는 시간이 5일의 기적. 그래서 자가포식이라고도 하고 autophagy라고도 하는 거예요. 몸에 많이 축적된 지방세포도 불태워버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몸속 대청소가 이루어지고 노폐물이 해독되고 그 자리에 다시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 채워주고 재생이 되고 안티에이징이 되는 거라고. 항노화. 지방과 쓸모없는 조직만 태우지 근육을 감소시키지 않는 체중 감량법이 되는데 그 이유가 500칼로리, 1000칼로리, 800칼로리를 먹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운동을 조금 센 운동을 쉬고 살살살 살살살 해야 돼요. 걸음도 5000걸음 이하로. 그래서 5일 동안 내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2일째가 되면은 지방을 연소해요. 그래서 체지방을 태우고 에너지를 얻어서 체중이 좀 줄고 3일째가 되면은 세포가 청소가 돼서 오토파지가 진행이 되면서 해독과 염증 제거가 일어나고 인슐린 민감도가 좋아져요. 인슐린이 조금 좋아져요. 깨끗해져요. 인슐린을 제가 이제 인슐린 다이어트, 호르몬 다이어트를 하니까 그거를 청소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줄기세포가 활성화돼 이제 4일째에는 줄기세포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 그 원장님 그때 안과 원장님 그때 우리 인터뷰했잖아요. 그 원장님이 1,000만 원 주사 맞는 줄기세포를 하세요. 그래서 나보고 하도 맞으라 해서 가봤는데 그분이 줄기세포를 1,000만 원짜리 맞았더니 막 이런데 피부가 막 안 좋았던 게 다 좋아졌대요. 그래서 막 너무 좋다고 추천을 해가지고 제가 3달 만에 갔더니 다시 다 안 좋아졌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돈이 너무 아깝다. 좋긴 한데 가성비가 없는 거야. 너무 비싼데 그 유지가 오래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clears throat> 줄기세포를 외부에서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몸에서 만드는 방법이 있잖아요. 스스로. 그게 뭐냐면은 5일의 기적이에요. 예, 그게 5일의 기적이 4일째 일어나는 거고, 사실 줄기세포가 만병통치잖아요. 비싸긴 한데 줄기세포를 돈 많은 사람들이 맞더라고요. 이게 내가 아는 분이 이 회사 사장님이야. <laughs> 그때 꾸준히 잘 돼. 왜냐면은 이렇게 못 고치는 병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걸 맞더라고요. 네, 대안이 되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게 합법화 안 됐는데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이제 외국에 가서 시술 받고 막 그러는 게 있더라고요. 5일째도 계속 세포 재생이 이루어지고, 네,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게 5일 동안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에코랑님 안녕하세요. 그 에코랑님이 그거 가지고 있잖아요. 그거. <clears throat> 케르세틴? 5일의 기적 동안에 먹으면 좋은 영양제가 이거 NMN이라는 거예요. NMN. 우리나라에서 아직 시판되고 있지 않은 건데 요거 갖고 있는 분 있으세요? 혹시 NMN? 그리고 요거 케르세틴. 요거는 저기 에코랑님 있는데 내가 그때 선물 드렸잖아요. 뉴욕에 왔을 때. 예, 케르세틴. 이 두 개는 5일의 기적할 때 그 오토파지를 도와주는 영양제예요. NMN하고 케르세틴. 제가 한번 케르세틴을 읽어볼게요. 에코랑님 케르세틴 있어요? 케르세틴은 두 개 다 있죠? 네, 두 개 다 있으실 것 같아. 예, 에코랑님이 이거 영양제를, 예, 잘 챙겨서 가지고 <laughs> 있으시더라고. 포도나무, 녹차, 사과, 양파 등 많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플라보노이드예요. 이게 케르세틴이. 특히 양파 껍질에 많이 들어있어요. 양파 껍질을 물을 달여서 먹으면 좋다고 내 친구도 나보고 간 수치 올라가니까 양파 껍질 주더라고요. 그거 먹으라고. 근데 그거를 먹기가 역겹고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거 알약으로 이렇게 딱딱 먹으시면 돼요. 케르세틴. 그래서 양파 껍질 먹고 싶은 사람은 요거 드시면 돼요. 요거. 예. 근데 이게 5일의 기적하는 동안에 오토파지를 도와주는 영양제예요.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케르세틴은 대식세포와 지방세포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염증 유발 유전자 NF-카파비가 활성화되는 것도 억제해요. 그래서 케르세틴이라고 불리는 이 화합물은 식물의 세포 벽에 있고요. 꽃이나 잎 줄기에서 발견돼요. 네. <clears throat> 항산화 작용을 많이 하고 항염증 작용도 하고 항알러지 작용, 심혈관계를 건강하게 해줘요. 항바이러스 작용. 특히 바이러스에도 많이 케르세틴을 옛날에 코로나 할 때 이거 먹었어요. 약사들이 코로나 때 많이 먹어가지고 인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5일의 기적에 가장 도움이 되는 거예요. 항암에도 하고 인슐린 저항성. 예. 그러니까 5일의 기적 하다 보면은 인슐린을 닦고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5일의 기적 하고 나면은 이제 식욕 억제 효과, 식욕이 안정화되는 효과가 빨리 나타나죠. 예, 그래서 인슐린에도 좋으니까, 예, 그래서 이거 5일의 기적 하는 동안에 이 영양제 두 개가, 예, 도움이 된다. 예. <clears throat> 양파 껍데기에 많은 케르세틴은 염증에도 좋고, 예. 크롬도 많이 함유되어 있고 심장에 좋다, 핏줄에 좋다, 이렇게 혈액순환에 좋고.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브로멜라닌이 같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파인애플의 줄기와 열매에서 추출한 그 소화제예요. <clears throat> 단백질 소화할 때 특히 좋아요, 얘는. <clears throat> 비타민C도 같이 먹으면 좋고. 예. 그래서 5일의 기적 에코랑님 이번에 하시잖아요. 그래서 5일의 기적 할 때 기본 영양제 뭐 <clears throat> 오메가3하고 뭐 비타민C하고 종합 비타민 요런 거 먹고 이 두 개를 먹어보세요. 이렇게 다른 거 말고 요거. 왜냐면 5일 동안에는 그냥 오토파지에 집중을 하는 게 좋으니까, 예, 먹어야 될 게 뭐 아연도 먹어야 되고 중금속도 해독해야 되고 마이크로바이옴도 좋게 해야 되고 할 게 많지만 일단은 해독을 하면, 예, 세포가 깨끗해져야 되니까, 예, 대장도 깨끗해져야 되고 간도 깨끗해져야 되고 혈관도 깨끗해져야 되는데 미토콘드리아가 깨끗해져야 돼요. 그래서 잉여 에너지 NADH를 얘가 이제 NAD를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clears throat> 되게 어렵죠? 근데 얘가 이제 장수 있잖아요. Longevity. 인간이 생로병사에서 노화를 가장 막을 수 있는 거 이건데, 만약에 나는 이게 어렵다 하면은 적게 먹으면 돼요. 적게 먹는 사람, 소식을 하고 단식을 잘하고, 근데 단식을 하다가 근육이 빠지는 게 제일 문제인데, 단식을 잘하고 소식을 하면은